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의 길을 함께 걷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오늘은 정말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식시장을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처럼 뒤흔든 AI 주식, 바로 앱러빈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한때 에스앤피 오백 최고의 스타로 떠올랐던 이 회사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는지 그 숨겨진 이야기와 앞으로의 전망까지 오늘 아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숫자부터 보시죠. 플러스 이백오십 퍼센트. 네, 이천이십오 년에 앱러빈은 연초 대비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습니다. 그야말로 에스앤피 오백에서 가장 뜨거운 주식 중 하나로 완전히 자리매김했죠. AI 광고 기술에 대한 시장의 기대가 얼마나 엄청났는지 이 숫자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그런데 말이죠. 그 영광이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바로 다음 숫자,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단 하루 만에 주가가 십팔 퍼센트나 곤두박질치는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모두가 사랑하던 시장의 총화가 도대체 왜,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진 걸까요? 바로 이 미스터리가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입니다.
자, 그럼 추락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앱러빈이 가진 성공의 비밀번호부터 한번 풀어보죠. 도대체 월스트리트는 왜 이 회사에 그토록 열광했는지, 그 강력한 기술력과 정말 믿기 힘든 수준의 재무성과 그 핵심부터 들여다보겠습니다.
앱러빈은 흔히 애드테크, 즉 광고 기술 기업이라고 불립니다. 우리 돈으로 오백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글로벌 모바일 광고 시장에서 뛰고 있는 선수인데요. 이들의 핵심 무기는 바로 엑손이라고 불리는 아주 강력한 인공지능 엔진입니다. 이 에이아이가 앱 개발자들의 가장 큰 골칫거리를 아주 시원하게 해결해주죠.
자, 이 비즈니스 모델을 보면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굉장히 명쾌하면서도 강력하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수많은 앱 개발자들의 가장 큰 고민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 앱에 돈을 많이 쓰고 오래 머무를 진짜 좋은 유저를 데려올까? 바로 이겁니다. 앱러빈은 바로 이 문제를 자신들의 AI 엑손으로 풀어주는 거죠. 가장 가치 있을 만한 사용자를 기가 막히게 찾아내서 광고를 딱 보여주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개발사랑 나눠 갖는 구조예요. 정말 직관적이면서도 강력한 사업 모델이죠.
그리고 그 사업 모델의 결과는 이 숫자들로 증명됩니다. 정말 놀랍죠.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이 작년보다 사십육 퍼센트나 성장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가볍게 뛰어넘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건 수익성입니다. 조정 EBITDA 마진이 무려 팔십일 퍼센트. 이게 무슨 뜻이냐면 쉽게 말해 백 원을 팔면 팔십일 원이 이익으로 남는다는 건데 이건 진짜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잉여 현금 흐름도 엄청나고요. 이러니 투자자들이 이 주식에 열광할 수밖에 없었겠죠. 그야말로 완벽한 재무제표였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 강력한 펀더멘털을 가진 회사에 도대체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완벽해 보였던 그림에 어떻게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는지 그 사건의 전개를 시간 순서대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직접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 잘 나가던 주가를 무너뜨렸을까요? 지금까지 살펴본 화려한 실적 뒤에 숨어있던 약세론자들이 그토록 경고했던 치명적인 리스크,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이 바로 그 균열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모든 건 팔월. 공매도 세력들이 이거 광고 사기 아니냐 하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시작됐어요. 구월 말에 회사가 아주 강력한 삼 분기 전망을 내놓으면서 잠시 위기를 넘기는가 싶었죠. 하지만 시월 육 일 블룸버그의 단독 보도 하나가 모든 걸 바꿔놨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바로 에스이씨가 앱러빈을 정식으로 조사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블룸버그 보도의 핵심이었습니다. SEC 조사의 칼날이 어디를 향하고 있었냐? 바로 앱러빈의 심장인 AI 엔진 엑손의 데이터 수집 방식을 정조준하고 있었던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메타나 구글 같은 파트너사들의 정책을 어기거나 유럽의 지디피알, 캘리포니아의 CCPA 같은 개인정보 보호법을 위반하면서까지 데이터를 무단으로 긁어 모아서 광고 정확도를 높인 거 아니냐는 의혹이죠. 다시 말해 앱러빈의 그 놀라운 기술력의 기반이 어쩌면 불법적인 데이터 수집일 수 있다는, 이건 정말 회사의 근간을 흔드는 아주 심각한 문제제기였습니다. 이 뉴스의 파급력은 실로 어마어마했습니다. SEC 조사 소식이 터진 단 하루 만에 앱러빈의 시가총액에서 무려 팔십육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십일조 원이 넘는 돈이 그냥 허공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이백오십 퍼센트라는 화려한 상승 뒤에 찾아온 너무나도 혹독한 추락이었죠.
자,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 흥미로워집니다. 이런 충격적인 소식 앞에서 시장 전문가들의 의견이 완전히 두 동강이 나버렸거든요. 월스트리트는 앱러빈의 미래를 두고 그야말로 강세론과 약세론의 대격돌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건요. 이 끔찍한 악재에도 불구하고 월스트리트 애널리스트의 칠십 퍼센트가 여전히 매수 의견을 유지했다는 겁니다. 회사의 근간이 흔들릴 수 있는 리스크가 터졌는데도 다수는 여전히 이 회사의 압도적인 펀더멘털을 믿고 있었던 거죠. 이 대목이 앱러빈을 둘러싼 의견 대립이 얼마나 첨예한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이 슬라이드가 양측의 핵심 주장을 아주 극명하게 보여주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강세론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SEC 조사는 아직 비공식적인 질의 수준일 뿐이다. 팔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이익률과 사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률이라는 기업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다. 반면에 니덤 같은 약세론자들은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규제 리스크라는 칼날이 목에 들어온 이상 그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쳐다볼 때가 아니다 라면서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치열한 논쟁 속에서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들은 어떤 판단을 내려야 할까요? 이 상반된 주장들을 종합해서 앱러빈 앞에 놓인 이 고위험 고수익의 미래를 함께 전망해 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앱러빈은 이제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주식이 되었습니다. 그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지만 동시에 회사의 존립마저 위협할 수 있는 엄청난 규제 리스크를 안게 된 거죠. 이제 이 주식에 대한 투자는 앞으로 다가올 특정 이벤트의 결과에 따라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앱러빈의 주가 향방을 결정할 세 가지 핵심 이벤트를 반드시 주시해야 합니다. 첫째, 십일월 오 일로 예정된 삼 분기 실적 발표. 만약 여기서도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한다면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둘째, 가장 큰 변수죠. SEC 조사 관련 소식입니다. 혐의가 없다는 발표가 나오면 주가는 폭등하겠지만 그 반대의 경우엔 상상하기 힘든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쟁사인 유니티 같은 회사들이 이번 사태를 틈타 개인정보 보호를 어떻게 강화하면서 반사이익을 노리는지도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앱러빈의 사례는 단순히 한 기업의 문제를 넘어섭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광고 기술의 이 눈부신 발전이 과연 우리 사용자의 개인정보 보호라는 중요한 가치의 선을 넘어선 것은 아닐까요? 이 질문에 대해 사회적으로 또 법적으로 어떤 합의가 이루어지느냐에 따라 에드테크 산업 전체의 미래가 결정될 거라고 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